팔다리가 없는 행복 전도사로 잘 알려진 닉 부이치치가 뉴욕과 뉴저지를 찾았습니다. 지난 토요일은 뉴욕 퀸즈 장로교회에서, 일요일은 뉴저지 페르시안 칼리지 강당에서 사람들에게 행복과 감동을 선물했습니다. 금홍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뉴저지에 위치한 한 대학 강당. 일요일 저녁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. 양팔 양다리가 없이 태어난 신체적 어려움에도 좌절하지 않고 세계 희망을 전파하는 행복 전도사 닉 부이치치를 보기 위해서입니다. 바지 밑으로 드러난 왼쪽 발로 능숙하게 책상 위를 걸어다니며 강연을 이어나갑니다. 테트라 아멜리아 신드롬으로 팔다리가 없이 태어난 그는 여덟 살에 자살을 결심하고 열 살 땐 세 번 자살을 기도했을 만큼 절망적인 청소년기를 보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절망을 딛고 일어나 세계 희망을 전파하는 전도사가 됐습니다.
You saw these people do sign language with their hands with the songs.
오늘 그 sign language로 오늘 하- 찬양하시는 분들 보셨죠?
I'm not good at sign language.
저는 sign language 별로 잘 못해요.
I can only do one thing.
한 가지는 해요.
Peace.
다소 무거운 강연회가 될 것으로 예상한 청중들의 예상을 뒤엎고 닉의 재치있는 말주변과 유머 감각으로 강연 내내 분위기는 화기애애합니다.
이렇게 정말 뜻하지 않은 기회에 만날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하고 또.
닉 부이치치 씨 말씀 듣고 나서 어, 이 자리에서 좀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받을 수 있는 은혜를 어, 귀한 은혜를 같이 나눌 수 있었으면.
닉과 함께 행복한 웃음을 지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된 데에는 뉴욕과 뉴저지 밀알 선교단의 노력이 없었다면 성사되지 못했을 것입니다.
뉴욕 뉴저지에 또 여러 장애인과 그 가족들, 또 몸은 건강하지만 마음속에 상처가 있는 분들, 어려움 당한 분들이 닉 부이치치를 만나고 많은 위로를 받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그렇게 어, 성, 봉사하는 삶을 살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에 닉 부이치치 집회를 어, 이렇게 준비하게 됐습니다.
평소 장애인들을 위해 봉사하고 있는 밀알 선교단은 이번 행사로 장애인들은 물론이고 비장애인들에게도 따뜻한 희망이 전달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. KBN NEWS 금홍기입니다.